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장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ETF 관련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주 ProShares의 ETF가 승인이 되면서 미국 증시에 처음으로 비트코인 ETF의 거래가 시작이 되었죠. 엄청난 반응이었습니다. ProShares ETF BITO라는 심볼로 거래가 되는데 여기에 유입된 자금이 이틀 만에 1조 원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금요일날 밸커리라는 또 다른 ETF 운용사가 신청한 ETF가 이제 승인이 나면서 지금 현재 두 개의 ETF가 뉴욕 증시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10월 말에 몇 개 더 남아 있습니다. 지금 ETF 신청서가 남아 있고 또 11월달, 12월달에도 계속 이어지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10월달에 집중되어 있는 ETF 신청서는 대부분 다 선물 기반의 ETF입니다. 물론 이 ProShares랑 밸커리의 ETF도 선물 기반이고요. 그래서 이게 선물 기반 ETF라는 거 가지고 좀 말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비판이 있는데 어디까지나 이 비판들은 현물 기반 ETF에 비해서 단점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고, ETF가 승인이 났다는 거, 그 형태가 어떤 것이건 간에 승인이 났다는 것 자체는 호재인 거죠. 왜 호재냐면은 세계적인 자본시장인 미국 뉴욕 증시에서 비트코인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ETF가 승인이 됐다는 것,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비트코인이라는 신생 자산군이 제도권에 편입이 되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알리는 그런 신호탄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태껏 비트코인이라는 자산군을 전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던 제도권 자금들도 다시 한번 재고려해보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어떤 신생 자산군이 ETF화 되면서 그 자산군의 시가총액이 팽창했던 예는 여러 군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인용되는 자산군이 이제 금이 있죠. 2003년에 ETF가 등장을 하면서 금의 시가총액이 10여 년간 사이에 4배 이상으로 증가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어쨌든 이 선물 기반 ETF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트래킹 에러에 관련된 부분이죠. 비트코인이라는 게 그 기초자산의 가격을 정확하게 트래킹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발생할수록 이제 트래킹 에러가 좀 커지는 거죠. 트래킹을 정확하게 하지 않게 되는 거고, 선물 기반 ETF인 경우에는 그러한 리스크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선물이라는 거는 만기가 있기 때문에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그 다음 아직 만기가 남아있는 그 선물 계약으로 갈아타는 과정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새롭게 사들여야 되는 선물 계약이 높은 가격에서 거래되고 있는 전문 용어로 contango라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 지속될수록 계속 비용 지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승인된 ProShares의 BITO 이 ETF의 내역을 보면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자산 중에 한 40% 정도가 10월 만기 선물에 투자가 되어 있고, 한 31% 정도는 다음 달인 11월 만기 선물에 투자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28%가 미국 단기 채권에 투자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부분이 사실 이 단기 채권에 투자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비트코인 선물에 투자되어 있는 액수는 70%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1% 올랐을 때 비토는 1% 그대로 오르는 게 아니고 0.7%밖에 오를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트래킹을 못하는 거고, 그래서 트래킹 에러가 생기는 거죠. 왜 30%나 되는 자산을 미국 국채에 들고 있느냐 하면은, 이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만기가 아직 남아있는 선물 계약으로 갈아탈 때 발생하는 비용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금을 좀 들고 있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게 현물 기반 ETF면은 그런 비용이 전혀 없기 때문에 거의 전액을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랬을 경우에 비용 발생이 줄어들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을 더 정확하게 트래킹할 수 있는 그런 ETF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뭐 이런 여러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설계상에서 있기 때문에 선물 기반 ETF들은 뭐 이렇게 꼼꼼히 이런 거 안 따지는 분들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할 분들한테는 괜찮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 트래킹 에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롤오버를 그만큼 많이 하게 되니까. 그렇지만 장기 투자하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러한 비용들을 좀 꼼꼼히 따지는 투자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죠. 이제 아마 그런 분들은 일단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됨으로써 제도권 자산이라는 인식이 강해졌기 때문에 투자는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렇지만은 이제 비토보다는 좀 더 효율적인 투자 대상을 찾겠죠. 제도권 내에서는 그럴 수 있는 자산으로는 해외에 있는 ETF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캐나다나 유럽에 비슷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꼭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이 사모시장에서 비트코인 ETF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펀드들이 있습니다. 뭐 비트와이즈나 아니면 코인쉐어스 뭐 이런 회사에서 내놓고 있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품들은 증시에서 거래는 되지는 않지만은 데일리 리뎀션, 매일같이 환매를 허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공개된 시장에서 거래가 꼭 돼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은 뭐 이런 상품들을 통해서 exposure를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일단 상징적인 의미, ETF가 승인이 났다는 상징적인 의미만 가지고도 저희가 충분히 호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겠죠. 그럼 도대체 현물 ETF는 언제 승인이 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최근에 그 게리 겐슬러가 한 발언, 특히 그 아스펜 시큐리티스 포럼에서 한 발언을 보면은 가까운 시일 내에는 되지 않을 거라는 정황이 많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얘기를 아스펜 시큐리티스 포럼에서 게리 겐슬러가 했습니다. 크립토 업계를 향후 규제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예의주시해야 되는 부분 몇 가지를 언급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수탁에 관한 거였어요. custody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특히 뭐라고 발언을 했냐면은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Crypto Custody Arrangement by Broker Dealer에 관한 코멘트를 좀 기다리고 있겠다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브로커 딜러는 이제 증권회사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증권회사들이 crypto custody, 크립토 수탁에 관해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할 건지 제안을 기다리겠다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할 수 있는 거냐면은 결국에는 브로커 딜러들, 증권회사들, 글로벌 IB들이 비트코인 수탁에 관한 업무에 대해서 어떤 전략을 갖고 있는지, 어떤 새로운 비즈니스 솔루션을 제공할 건지에 대해서 좀 들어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이 자산군이 엄청나게 클 거라는 거를 제가 생각하기에는 게리 겐슬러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비트코인에 관해서는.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비즈니스 플랜이 본인이 이제 골드만삭스 출신이다 보니까 그런 어떤 제도권 금융업계, 특히 IB 쪽에서 뭔가 제안을 해놓는다면은 그런 거를 받아들이겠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결국에는 뭐 ETF 같은 그런 사업을 할 경우에 custody가 이제 필요한데, 지금 현재 custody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것들은 전통 금융권이 아니라 새롭게 만들어진 다 회사들이죠. 나이딕이라든지 코인베이스 커스터디라든지 이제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전부 다 제도권 금융회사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제도권 이제 금융회사들의 진입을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ETF를 승인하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의견이 일부에서 제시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건 그냥 시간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아무리 빨라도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가 될 수 있겠죠. 그때까지는 그러면은 비트코인 현물 ETF는 승인이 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일부의 의견이고요. 또 다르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ETF를 신청한 신청서 중에 현물 기반 ETF 신청서에 대한 승인 마감일이 이제 11월달, 12월달에 좀 있는데, 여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회사들이 몇 군데 꽤 많이 있어요. 그 중에는 글로벌 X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이거는 한국의 미래에셋의 자회사이기도 합니다. ETF 전문 운용사인데 여기도 현물 기반 ETF를 신청을 했고요. 굉장히 ETF 업계에는 오랜 경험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글로벌 X라는 회사가 그래서 뭐 좀 가능성을 좀 높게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흥미로운 거는 사실 위즈덤 트리라는 회사예요. 이 회사도 ETF 업계에 좀 오랫동안 운영을 해왔던 자산운용사인데, 왜 흥미롭게 보냐면 이 회사도 신청서를 냈는데 다른 회사와는 달리 이 회사의 ETF 신청서는 SEC 쪽에서 ticker까지 이미 배정을 했다고 합니다. BTCW라는 ticker를 이미 배정을 받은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이 선물 기반 ETF가 승인이 나기 전에도 많은 사람들이 ticker가 미리 배정되어 있던 그런 펀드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승인받을 가능성이 높은 걸로 이렇게 점을 쳤었고, 뭐 실제로 이게 현실화되었기 때문에 이미 이런 ticker를 배정받은 그런 현물 기반 ETF가 승인이 날 가능성이 높다 라고 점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뭐 사람들이 예측이기 때문에 뚜껑은 열어봐야겠지만 어떤 이런 의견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GBTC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GBTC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인데, 한때 불장일 때 엄청난 프리미엄의 거래가 되다가 지금은 거의 20% 가까운 디스카운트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의아해하시는 분들 좀 있는 것 같아요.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데 왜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느냐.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는 이유는 기관 자금들, 제도권 자금들이 기존에는 그레이스케일 외에는 다른 초이스가 없었죠. 그런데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회사, 이미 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비트코인을 다량 매수한다든지 아니면 코인베이스 같은 회사가 상장을 한다든지 해서 제도권 내에 있는 자금이 비트코인과 투자하는 비슷한 효과를 내기 위해서 살 수 있는 초이스가 많아진 겁니다. 이거 외에도 뭐 해외의 ETF가 승인이 나고 이번에 또 이렇게 지난주에 미국 내에서도 선물 기반 ETF가 승인이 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초이스가 굉장히 많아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GBTC처럼 환매가 불가능한 단점을 안고 있는 그런 투자 상품에 대해서는 좀 상대적으로 수요가 떨어지겠죠. 경쟁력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디스카운트가 생겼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레이스케일 자체도 뭐 이런 문제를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뉴스에 보니까 그레이스케일이 한 1조 원 정도 GBTC를 직접 자기네들이 사들였다는 그런 뉴스도 나오고 있어요. 또 이와 더불어 GBTC를 ETF로 전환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 중이다라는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트러스트 형태의 상품이 ETF로 전환이 된 그런 케이스가 전에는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얼마나 스무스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성공적으로 한다면은 그렇다면은 20%의 디스카운트는 사라지면서 지금 그레이스케일 GBTC를 사는 분들은 20% 디스카운트가 회복이 되는 이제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뭐 이러한 상황이고 앞으로 2021년 한 3개월도 안 남았는데 그 사이에 수많은 ETF 승인 여부가 비트코인 시장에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끼칠 것으로 기대가 되어서 여러분들도 예의주시할 사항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